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가성비 좋은 공유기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이피타임의 A2004MU입니다. 소소한 것이긴 하지만 아이피타임은 환경보호를 위해서 친환경 포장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성품을 살펴보면요. 공유기 본체가 들어있고요. 공유기 크기가 생각보다 큽니다. 그리고 12V 1A를 지원하는 어댑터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기가랜을 지원하는 랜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고요. 제품 보증서 및 설치를 도와주는 설명서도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유기는 한번 설치하면 전원을 뽑는 일은 거의 없죠. 365일 24시간 계속 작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발열이 중요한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옆면에도 통풍이 잘 되도록 처리를 해 두었습니다. 공유기 하단에도 통풍이 잘 되도록 이렇게 세심하게 신경 쓴 모습입니다. 아이피타임 A2004MU 공유기의 특징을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요. 아이피타임에는 이지메쉬라는 기술이 있는데요. 와이파이 공유기를 그물망처럼 연결해서 넓은 공간에서 통합된 무선 네트워크를 만드는 기술입니다. 쉽게 말해서 와이파이의 음영지역을 없애는 기술이죠. 이지메쉬에는 컨트롤러 역할을 하는 공유기와 에이전트 역할을 하는 공유기가 있어야 되는데 A2004mu 공유기는 에이전트 역할을 할 수 있는 공유기입니다. 이지메쉬 기술을 지원한다는 것이죠. 이지메쉬 기술에 대해서는 조만간 제가 또 다른 영상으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GHz는 867MB까지 지원을 하고요. 2.4GHz는 300MB까지 지원을 합니다. 기가비트를 지원하는 유선랜은 4개의 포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multi user, multi input, multi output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러 대의 기기가 동시에 무선랜을 사용하더라도 속도를 저하시키지 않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리고 미꾸라지 VPN이라고 부르는 gaming VPN을 지원하기 때문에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공유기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LED 등이 안쪽으로 숨겨져 있는데요. LED 등이 노출되어 있는 경우와 숨겨져 있는 경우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해 보시겠습니다. 영상에서 보기에는 그 차이가 실제보다는 좀 덜해 보이긴 하는데요. 야간에 불빛에 예민하신 분들에게는 이런 세세한 배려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공유기를 설치하기 전에 인터넷 속도 측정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파이만 켜져 있고 모바일 데이터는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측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가 132메가 정도 나왔고요. 업로드가 36.5메가 나왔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공유기를 설치할 텐데요. 공유기를 설치하기 전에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ipTIME 설치 도우미를 설치해 주세요. 설치가 다 되었으면 실행을 해볼까요? ipTIME 설치 도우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모바일 네트워크는 끄는 게 좋다고 합니다. ipTIME 공유기에 전원을 연결해 줍니다. 공유기를 검색하고 있죠. 가장 위에 ipTIME A2004MU 모델이 떴습니다. 선택을 하고요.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다음, 다음. 인터넷을 어떻게 연결할지를 묻고 있죠. 대부분의 경우 통신사에서 제공되는 인터넷 모뎀을 선택하면 됩니다. 공유기 뒷면을 보면 4개는 색깔이 같고 하나는 색깔이 다르죠. 이곳에 인터넷 케이블을 연결해 주면 됩니다. 인터넷 케이블을 연결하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랜포트가 정상적으로 연결되었다고 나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고요. 자동으로 인터넷 연결을 검색합니다. 다음, 관리자 계정 및 무선 네트워크 설정을 진행할 건지 묻는 화면이 나타났습니다. 공유기를 비밀번호 없이 사용하는 것은 위험하죠. 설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ipTIME 공유기는 초기에는 계정은 admin으로 되어 있고 암호 역시 admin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변경해 주는 게 좋겠죠. 계정은 admin으로 하고요. 암호는 1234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자 암호는 5글자 이상으로 해야 되네요. 123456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자 계정 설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DDNS 설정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네트워크 이름과 암호를 설정하는 화면인데요. IPTime은 너무 많죠? 자신만이 알 수 있는 이름으로 변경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암호는 8자 이상으로 지정을 해야 합니다. 네트워크 이름과 암호를 입력하고 중복 검사를 터치해서 네트워크 이름이 겹치지 않는지 확인을 합니다. 5GHz 네트워크에는 자동으로 5G라고 이렇게 붙네요. 마찬가지로 중복 검사를 해주고요. 무선 네트워크 설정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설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하단에 있는 도우미 종료 버튼을 눌러서 빠져나가면 됩니다. 스마트폰 설정 화면에서 확인을 해보면 2.4GHz로 지금 연결이 되어 있죠. 5GHz가 더 빠르니까 5GHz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속도 측정을 했을 때는 다운로드가 132고 업로드가 36.5가 나왔는데요. 이제 얼마나 나올까요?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가 않네요. 135였는데 다운로드 속도가 200메가 나왔습니다. 업로드 속도는 큰 차이가 없는데 다운로드 속도가 엄청 좋아졌죠. 이번 시간에는 아이피타임 유무선 공유기 A2004MU 모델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았는데요. 공유기 구매 계획이 있는 분들이라면 고려해 볼 만한 좋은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속도가 이렇게 차이나? 오, 좋은데?